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여기는 수원팔색길 중 수원7색 효행길 노송지대입니다. 경기도 기념물 제19호 노송지대는 지지대비가 있는 지지대고개 정상으로부터 옛 경수간 국도를 따라 노송이 생장하는 약 5km의 지대입니다. 조선 제22대 임금인 정조가 생부 사도세자의 원침인 현륭원의 식목관에게 내탕금 1,000냥을 하사하여 이곳에 소나무 500주와 능수버들 40주를 심게 하였다고 합니다. 정조대왕의 효심이 깃들어 있는 구간으로 현재는 남아있는 일부만의 노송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낙락장송이 울창한 이 자연경관은 정조의 지극한 효성과 사도세자의 슬픔의 역사를 함축하고 있어 길손의 발길을 멈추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수원의 핫플레이스 노송지대 노송공원에 보랏빛으로 물들은 노래를 들으며 8월의 맥문동을 함께 보겠습니다.
잘해라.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아, 시원하다. 삼풍가든. 네? 올라가요?
네, 요즘 더워.
2층은 더워서 1층에서 먹어야 되겠네.
김이 모락모락 나고.